아, 오늘은 제가 늦잠을 자서 여러분 그 <laughs> 아침 방송을 너무 늦게 해요. 어쨌든 오전 안에만 영상 올리면 되니까 어, 상관없다고 봅니다. 자, 오늘은 게임 영상 할 건데요. 롤링스카이입니다. 제가 롤링스카이를 너무 오랜만에 해요. 어제 시작했어요, 다시. 지금 제가 티비로 다이아티비 틀어놓고 지금 방송 찍고 있어요. 이렇게 봐가지고. 흔들리는 거 너무 짜증나지 않아요? 이건 말고. 아, 나 왜 계속 여기서 지지? 짜증나네. 환상 말고 하늘 해볼게요. 이 단계. 전 반대쪽으로 가는 것도 좋아요. 아까 영 퍼인 거 보셨죠? 일단 이번 판은 다 먹어볼게요. 다이아를. 저 지금 화면 밝기를 영으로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잘 안 보여요. 제가 좀비고도 부캐인데 요즘에 그거 있잖아요. 좀비고가 계속 안 돼서 삭제했어요.
근데 되게 신기한 게, 아니다. 이건 내가, 내가 안 물어봤지? 아니에요. 나 오늘, 아, 못 먹었어. 이번 판은 저도 되겠다. 신기한 게, 뭐냐면요. 뭐지? 아니. 신기한 게 뭐냐면, 그, 아니다. 이건 다음, 거기서 해볼게요. 일단 캔디 제가 안 해봤어요. 캔디 어, 어떻게 해? 어, 볼 두 개밖에 안 남았어. 아, 그냥 가는 건가 보다. 이게 마지막 볼이야. 아이고. 일단, 다시 볼을 가져. 자, 볼을 다시 가져왔어요. 자, 볼로 가도 되는구나. 응. 삼 단계 할게요. 아, 까먹고. 응. 아, 뭐야! 다섯 시간 물을 불래? 아니. 아, 진짜. 이 판하고 방송 끊을게요.
못 먹었다. 여기 너무 색 예쁘지 않아요? 배경. 이거 칸들 말고. 이거 날아가는 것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. 임. 나 그러면은 안녕.